또 켰어. 와, 이게 얼마만이래? 얼마만이래? 얼마만이래가 영어로 뭐지? How long has it been? 전역했지요. 아이고, 잘했다. 근데 진짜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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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통하고 싶었어요. 진짜 너무 소통하고 싶었다. 이건 진짜 너무 소통하고 싶었다. 진심 진짜로. 군복무 어땠냐고요? 아이, 재밌었어요. 일단은 저는 어차피 또 올 거니까 이제 잠을 잘 거예요. 쉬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보고 싶었어요. 많이 올게.